서운하다고 말하는 건 내 입으로 헤어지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가람쌤이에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이별 원인이 바로 이 서운함을 이야기하는 과정에서의 에러더라고요. 아니 그럼 서운한데 어떡해? 서운하게 만든 그 사람이 잘못 아니야? 그런데 당연히 우리가 서로 계속 사랑하는 사이라면 내 불만을 들어주고 해결해주면 좋겠지만 문제는 우리 이별했잖아요. 재회는 하고 싶은데 한 번이라도 서운하다고 얘기해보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보셔야 돼요. 아니 서운하다고 말한 건 아니고 그냥 티만 좀 살짝 냈어요. 그냥 좀 다툰 거예요. 이런 분들도 꼭 보셔야 돼요. 다행인 건 원인이 있다면 해결책도 있는 법이니까 오늘은 연애할 때 서운함, 사실 어떻게 대처해야 맞는 건지, 그리고 안정적으로 연애하는 법에 대해서 쫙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나는 언제 왜 서운함을 느끼는지부터 스스로가 알고 있어야 해요. 여러분들은 내가 왜 서운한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까요? 상대방이 연락을 안 해줘서, 내가 술 먹지 말라고 했는데 약속을 어겨서, 나보다 뭐 일이나 친구 다른 게 더 중요해 보여서 등등등, 이렇게 사람마다 서운해지는 포인트들이 다 있죠. 그리고 사실 연인 간의 서운한 감정은 자연스럽게 드는 감정이기도 해요. 우리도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 남한테 서운한 감정을 느끼진 않죠. 그럼 서운한 감정이 왜 생기느냐? 그건 바로 상대에게 뭔가를 바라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런데 사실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바란다는 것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나조차도 정확하게 뭘 바라는지, 왜 서운한지도 구체적으로 모르면서 그 큰 감정을 상대방한테 쏟아낸다는 거죠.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나는 상대방한테 연락이 안 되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기에 서운해졌지? 상대방이 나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게 나에겐 어떠한 의미이지? 이렇게 좀 더 깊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같은 상황이라도 사람마다 생각하고 느끼는 게 다 달라요. 연인이 연락을 잘 안 해줄 때 뭐 하는 거지? 나를 사랑하지 않나? 내가 뭐 하는지 궁금하지도 않나? 이 생각하면 서운해지죠? 그런데 또 다른 누군가는 아, 상대방이 많이 바쁜가 보네, 이렇게 생각하면 서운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힘들었을 상대방을 위해서 뭔가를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상대방이 약속을 어긴 것도 감히 우리의 약속을 어겨? 그 정도로 내가 중요하지 않나? 내가 만만한가? 이 생각하면 바로 서운해지죠. 그리고 그 감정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고요. 그런데 또 다른 누군가는 어? 상대방 약속을 지키지 못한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럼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히려 조율 지점을 찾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했기에 이 감정을 느끼게 되었는지를 나부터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상대에게 그저 내 부정적인 감정만을 던지는 게 아니라 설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방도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설명해주지 않으면 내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이 부분 진짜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이게 진짜 서운할 일인가? 자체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런데 자꾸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냐 안 하냐 이 두 가지로만 생각하려다 보니까 생각이 오류가 생기죠. 사실 상대가 연락을 없는 것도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도 나를 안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럴 에너지가 없거나 그 사람 성격이 원래 그렇거나 다른 이유들이 존재할 텐데, 이렇게 자체 검증을 해야 내 감정에 대해서 나도 나 스스로를 이해를 하고 이렇게 스스로 논박을 하면서 서운함이 아닌 서로에 대해 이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아픈 연애가 아니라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겠죠. 관련 영상으로는 이 영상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서운할 때 하는 표현 방법을 알아야 돼요. 나는 서운할 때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떤 워딩을 사용하고 어떤 행동을 하지? 나의 표현 방법을 제삼의 시선으로 보는 거죠. 어, 이거는 너무 공격적이지 않나? 다르게 표현할 방법은 없나? 내가 이렇게 표현해도 상대가 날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껴주고 싶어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이 맞나? 이렇게 계속 질문하고 자신을 바라봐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상대방만 바라보면서 상대방 탓을 하죠. 저 사람이 연락을 안 해서, 저 사람이 어째서 저째서. 그런데 여러분, 연인이라고 해서 내가 원하는 걸 다 해줘야 되는 의무는 없어요. 엄연히 연인과 나는 서로 다른 타인이고요. 그리고 내 감정은 내 것이지 상대가 책임져줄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감정은 내가 스스로 잘 처리를 하고 상대방에게 잘 전달하는 게 성숙한 사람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서운해진 순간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건 무엇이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내 서운한 감정 다 표출하고 상대방 마음 상하게 하고 싸우고 헤어지는 걸 원하나? 서운해질 때 잠깐만 멈추고 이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진짜로 원하는 결과는 아닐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건 뭐지? 아, 나 사실 저 사람한테 관심 받고 싶었구나. 이렇게 내가 진짜로 뭘 원하는지를 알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방향으로 내 행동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이 모든 것을 다 알았다면 상대에게 나의 의사를 잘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전에 상대방이 생각할 땐 이 문제가 정말 서운할 만한 일인가? 그리고 상대방은 지금 내 얘기를 들어줄 만한 마음의 여유가 있나?
이렇게 상대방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나의 말을 전해야 상대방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서운할 때 어떻게 말하죠? 이거 해줘. 왜 안 해줘? 저번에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너는 틀렸고 나는 맞다고 우기면서 상대방을 부정부터 하고 하는 말이에요. 상대도 상대 나름의 성격과 가치관과 노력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싸그리 무시당한 채로 나를 존중해주지 않는 사람의 말을 듣고 싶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상대가 지킬 수 없는 약속을 내가 원해서 강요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서운함을 말할 때는 너랑 나랑 안 맞아 라는 뉘앙스가 아니라 이 부분에서 우리가 문제가 생겼으니까 같이 의논해서 함께 풀어가는 게 어떨까? 이렇게 서로 맞춰가는 과정에서 재미가 있고 서로 성장하는 방향으로 말씀해 주셔야 건강한 연애를 유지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또 서운함을 표현할 땐 서로가 감정적으로 편한 상태에서 전해야 나도 본질을 더 잘 말할 수 있고 상대방에게도 더 받아질 가능성을 높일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내가 왜 서운한지에 대한 자기 객관화도 어렵고 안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라서 자꾸 싸우고 상처받는 연애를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내용들을 어디서 가르쳐 주지도 않다 보니까 우리가 학습할 기회조차도 없었죠. 그래서 오늘 내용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배워보고 싶거나 서운함을 이미 표출해서 헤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걸 추천드리고요. 고정 댓글에는 링크 통해서 진단지 자세하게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같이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꿀팁인데, 우리는 연애에서 자꾸 리스크를 감당하기 싫어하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상대방의 단점에 집중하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선택한 사람을 무능력자로 만들고 그 사람에게 상처 주고 헤어지고 싶은 게 여러분의 진심이 아니라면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많이 바라봐 주세요. 장점이 백 가지라서 그 단점 하나가 아주 작은 점처럼 아무것도 아니게 느껴질 만큼, 그래야 여러분도 이 연애에서 행복감을 더 느끼고 서로가 사랑을 더 주고받을 수 있게 돼요. 우리 행복하기 위해서 연애하는 거잖아요. 이 목적 잊지 말자고요. 자, 오늘 이렇게 안 싸우고 안 쌓이는 안정적인 연애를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것만 제대로 하셔도 아픈 이별을 반복할 위험이 확 줄어들어요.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안녕!